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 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 임장할 경매 부동산은요, 거제시 남부면 다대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바로 설명드릴게요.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3679번 사건이고요. 주소가 거제시 남부면 다대리 350외 6필지입니다. 그리고 감정가가 9억 600, 9억 한 700 정도 감정이 됐고요. 지금 유찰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유찰이 돼서 감정가의 31%인 2억 8,400 정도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총 두 동입니다. 두 동. 그리고 토지가 171평이 나오고 건물이 연면적으로 214평이 나오는 펜션 같은 다가구 펜션 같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정평가하는 거 보시면 토지가 총 7필지인데, 자, 다대리 350번지에 건물이 한 동이 있고요. 또 다대리 354번지에 또 한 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조그만 밭과 이거는 뭐 큰 의미는 없고 이렇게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밭도 이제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자, 건물이 총 두 동입니다. 다대 7길 9-1 요거 한 동, 9-3 이렇게 두 동이고, 둘 다 3층짜리 건물이고, 1층은 주차장이고요. 2층, 3층이 이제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해서 9억 700 정도의 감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2017년에 지어진 얼마 안 된 주택이죠. 한 3년 조금 더 됐네요. 자, 현재 임차인은 없는 걸로 나오고요. 현재 관리인이 지금 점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등기부 등본 보시면 2017년 9월 22일, 요게 이제 최초 담보 물건이죠. 요 아래로 다 말소되고, 토지도 마찬가지 2016년 10월 24일 요 근저당권 아래로 말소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 지도를 한번 짚어드릴게요. 남부면 다대리는 거제에서 말 그대로 가장 남쪽입니다. 가장 남쪽에 있는 곳이고, 지금 지도상에 표시된 곳인데요. 여기가 이제 바람의 언덕입니다. 해금강 바람의 언덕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명사해수욕장, 또 여기가 여차해수욕장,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경매 물건은 요 다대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데 바다는 안 보입니다. 바다는 안 보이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고, 자, 여기에 이렇게 펜션이 쭉 있는데 요 물건 한 동, 그리고 요 물건 두 동 요렇게 경매가 나와 있고요. 요 물건만 현장 임장 영상을 담았습니다. 요 물건은 현장 임장 영상을 담지 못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럼 바로 현장으로 가보시죠. 자, 요 집은 아니고 요 뒷집입니다. 뒷집. 요건 이제 펜션으로 현재 운영 중에 있고, 바닷가는 가까이 있는데 바다 조망은 안 나오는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서 차량 한 5분 정도 가면 유람선, 다대 유람선을 탈 수 있는 다대항이 나오고요. 바닷가는 가까이 있지만 아무튼 바다 조망은 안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건물이 총 두 동인데요. 한 동만 영상에 담았고 자세히 담지는 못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두 동입니다. 왼쪽에 있는 두 동, 오른쪽 거 두 동은 아니고요. 왼쪽에 있는 두 동입니다. 왼쪽에 있는 두 동. 그래서 지금 왼쪽에 있는 거는 한번 올라가 봤고, 그 앞에 있는 거는 안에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자, 건물은 뭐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한 3년 정도 돼서 깨끗하고, 현재 뭐 경매가 진행 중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일단 3층에 올라가니까 문이 열려 있어요. 문이 열려 있고, 영상에는 담지 못했지만 잠깐 들여다 보니까 물건을 이제 방치를 하고, 그러니까 챙길 것만 챙기고 야반도주한 느낌, 뭐 그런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자, 여기는 1층 주차장이고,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고, 일단 외관상으로 건물 상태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하가 이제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창고가 한 40평 정도 되는 창고로 되어 있는데 안에는 들어가 보지 못했고요. 보면 이제 청소가 안 돼 있어서 그렇지 건물 외관상 관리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기가 출입구입니다. 현장 영상을 많이 담지는 못했습니다. 많이 담지는 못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한번 직접 <laughs> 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2층에 독채식으로 이렇게 문이 하나 있고, 그리고 또 3층으로 올라가면 이제 문이 또 하나 있습니다. 층당 한 집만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문이 열려 있어요. 문이 열려서 영상은 담지 못했는데 내부를 보니까 집기류를 놓고 필요한 건 챙겼겠죠. 놓고 조금 야반도주한 느낌, 뭐 그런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근데 요번 임장 영상은 현장 영상을 잘 못 담았는데 조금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아무튼 낙찰자가 경매로 인해서 인수하는 그런 제한 물건은 전혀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 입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다는 안 보입니다. 바닷가는 근접해 있지만 바다는 안 보이는 그런 주택이니까 뭐 수익률 이런 거 잘 계산하셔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리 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